더불어민주당이 내란전담재판부 설치, 대법관 스물여섯 명 증원, 재판소원제 즉 사심제 도입, 대법원장의 법관 인사권 박탈, 수사와 재판을 잘못한 판검사 처벌 즉 법 왜곡죄 등 이렇게 정권의 사법부 장악 및 법치주의 훼손과 관련한 위헌성이 명확한 법안을 올해 안에 국회 본회의까지 통과시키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법안이 만들어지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무너지고 중남미나 동부 유럽의 독재국가 같은 나라로 전락하게 됩니다. 위헌 법률안이 만들어지면 되돌리기도 어렵고 부작용도 심각합니다. 위헌 법률이 통과되면 반드시 거부권을 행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헌법 유린의 공범으로 퇴임 후에라도 책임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국민도 눈 부릅뜨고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위헌 입법을 막아내야 할 것입니다.